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축구라디오
축구 라디오계 후발주자 방송 풋볼 스토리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풋볼스토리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풋볼스토리지입니다. 이번 경기
굉장히 기대되죠?
녹음이 굉장히 신나요.
네.
노스웨스트 더비를 이제 리뷰를 해드릴 텐데요.
<laughs> 네.
이 경기 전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경기가 있어요.
그 전에 네, 바로 에버튼과 맨시티의 경기죠.
이 경기를 일단 에버튼이 이길지도 몰랐고 이렇게 큰 점수차로 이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정말.
저도 영창 씨와 같은 생각인데요. 저는 여기서 이제 에버튼의 혜성처럼 등장한 엄청난 신예.
톰 데이비스!
야, 드리블 능력이 야, 무슨 게임하는 줄 알았어요.
10대 스타 등장을 알리는 그런 골이 아닌가 싶어요.
정확히 몇 살이죠?
20살인가? <laughs> 어쨌든 굉장히 어린 선수를 에버튼이 잘 키웠어요.
<laughs> 네.
이 경기는 이렇게 원더골이 터졌고 4대0으로 맨시티가 완패를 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 경기를 마무리 짓고요.
네.
저희 메인 노스웨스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네, 먼저 선취골은 리버풀이 넣었는데요. 그 전에 저희가 선취골을 넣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포그바의 핸들링이 있었죠?
얍!
네, 이 포그바의 핸들링, 무리뉴가 1,500억의 배구 선수를 데려온 격이 아닌가.
그냥 이건 뭐 실수죠. 로브렌을 막다가 뭐 된 실수였고요.
실수겠죠, 당연히. 절대 일부러 그런 건 또 아니었을 거예요.
네.
저번 마네처럼. 네, 뭐 그래서 밀너의 100% 성공률 페널티킥이 있었죠?
데헤아 선수가 방향을 잡아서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네, 진짜 막는 줄 알았어요. 긴팔 원숭이답게 방향만 맞으면 진짜 다 막을 줄 알았는데 또 그런 건 또 아니네요, 또.
아쉬웠어요. 네, 근데 이 실점이 유독 아쉬웠던 게 맨유가 이 실점 전에 분위기를 좀 주도하다가 이 실점 이후로 좀 리버풀에게 실점도 내주고 분위기도 내주는 그런 안타까운 이제 전반전이 마무리됐죠.
네. <laughs> 네. 네, 뭐 그래도 다행히 맨유는 후반전에 극적인 동점골을 좀 넣었죠.
이 동점골을 보면서 저는 새벽에 소리를 질렀어요.
<laughs>
이거는 뭐 아까도 흥분해서 소리를 질렀다는 말도 제대로 못했는데 이 골로 즐라탄이 득점 공동 선두에 오른 멋진 골이기도 하지만 저는 사실 즐라탄보다는 무리뉴가 조금 더 인상이 깊은 게 후반 시작하자마자 캐릭을 빼고 루니를 넣은 게 캐릭이 랄라나의 압박에 전혀 이제 힘을 못 쓰니까 루니로 바꿔버리고 공격적으로 이 후반전에 임하겠다 이런 각오를 내비쳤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마샬도 알렉산더 아놀드한테 이제 전혀 힘을 못 썼어요.
네. 그렇죠.
못 쓰다 보니까 이제 마타로 바꾸면서 리버풀의 수비진을 좀 흔들고 후반 중반에는 또 다르미안을 빼면서 펠라이니를 넣었어요. 이거는 뭐 또다시 변칙적인 3백을 사용하면서 투톱을 가동했는데 이 투톱이 389cm.
네. 아, 둘이 합쳐서.
네, 이건 뭐 전봇대예요.
<laughs> 아.
<laughs> 이렇게 파워플레이로 임하면서 리버풀을 흔들고 결과적으로 골까지 만들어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경기 보기 전에 좀 걱정했던 것이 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클라인 선수가 빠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가 들어간 것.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가 이제 처음으로 데뷔전을 치르는 거거든요.
네, 98년생이더라고요.
네, 등번호도 66번이어서 이게 뭔 숫자지라고도 생각을 하면서 아, 경기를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핸더슨 선수도 이제 오랜만에 선발 출전을 해서 좀 간단한 경기, 이런 노스웨스트 더비 같은 빅 경기 말고 좀 간단한 경기를 치르면서 좀 적응 시간을 좀 둬야 되지 않나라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쿠티뉴가 부상에서 100% 회복하지도 않았는데 교체 선수 명단에 들었다는 것도 어떻게 클롭이 잘 이것을 원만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는 마샬을 교체까지 이르게 할 정도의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어요.
네, 역시 제라드가 칭찬한 재능답게 굉장히 어린 나이답지 않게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였어요.
네, 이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가 간간히 이제 퍼스트 터치 미스로 맨유에게 역습 기회를 간간히 내주는 장면도 있었는데, 뭐 이런 거는 그냥 일종 축구의 재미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실수는 뭐 다 하는 거죠.
네, 그럼요. 다 골만 먹히지 않았으면 됐어요.
네네.
그리고 이제 핸더슨 선수도 이제 오랜만에 돌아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역시 리버풀의 주장답게 오랜만에 나와도 전혀 흔들림이 없는 공격과 수비를 잘 조율해 주면서 멋진 활약을 보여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후반전에 오랜만에 오리기와 이제 쿠티뉴가 교체를 하면서 경기장 잔디를 밟았는데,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제 쿠티뉴 존으로 이제 스멀스멀 뛰어가더라고요.
저 그거 정말 놀랐어요. 쿠티뉴 존으로 들어온 것도 굉장히 드리블 잘 쳤고요. 그러면서 이제 패스를 내줄지 슈팅을 할지 맨유 수비진이 모르니까 이게
굉장히 우왕좌왕 막 어떻게 될지.
그때 좀 많이 놀랐어요.
네, 결국엔 패스를 해서 좀 이렇게 무리하지 않는 방향으로, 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쿠티뉴 선수도 잘 네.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죠. 근데 저는 그 세 선수 말하셨는데 저는 그 와중에 핸더슨 선수가 정말 눈에 띄었거든요.
웬일이세요? 칭찬까지 다 해주시고.
근데 이거는 정말 라이벌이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는 실력을 가졌더라고요.
아, 네.
조율이면 조율, 뭐 압박이면 압박, 패스면 패스.
아, 그렇죠.
정말 멋진 경기력을 보여서 어린 나이에도 리버풀 주장을 타는 이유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영창 씨가 또 칭찬해주니까 저도 맨유 칭찬 하나 해주자면, 저는 이렇게 맨유 경기를 잘 챙겨보는 편은 아니거든요.
네.
뭐 맨유 하면 즐라탄, 뭐 루니, 포그바 뭐 이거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안토니오 발렌시아, 야, 스피드가 엄청나더라고요.
네, 맨유 팬들은 익히 알고 있는 사실이죠, 뭐.
그 체구 체격에 그 엄청난 스피드, 그 정확한 크로스, 어찌 보면은 안토니오 발렌시아 선수 덕분에 즐라탄이 극적인 동점골을 넣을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발렌시아 선수가 오버래핑 할 때는 또 확실하게 올라가주고 수비 가담할 때는 또 빠르게 내려와주다 보니까 오른쪽 윙백은 정말 걱정 없는 것 같아요, 맨유는.
네. 맞아요.
그러면 뭐 이 정도로 치열했던 노스웨스트 더비 훈훈하게 마무리를 잘 지었네요.
네. 이제 또 각 팀의 다음 일정들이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맨유는 스토크 원정을 떠납니다. 맨유 무리뉴가 요즘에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원정에서도 좋은 경기 결과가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리버풀은 어떤 경기가 있나요?
리버풀은 이제 스완지와의 안필드 오랜만에 홈 경기가 있는데요. 홈 경기 전에 4부 리그 플리머스와의 재경기가 있는데요. 이 재경기와 스완지
연달아서 경기를 치르네요.
네, 연달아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선수들이 굉장히 체력 관리를 엄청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부담스럽겠는데요, 거의.
그리고 저는 이 스완지와의 경기가 좀 자신이 없는 게 아무래도 2위 자리를 굳건히 리버풀이 지켰었는데 이 노스웨스트 더비 때문에 3위로 내려가서 아무래도 좀 선수들이 상심이 좀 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스완지도 잡고 플리머스도 잡고 갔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